자, 이제 지금부터 이제 모의고사 이제 해설 강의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 이번 모의고사는 조금 난이도가 좀 더 어렵죠. 좀 뭐 문장도 좀 길고 한데 일단 하나씩 보죠. 이십오 번 갑니다. 자, 이제 국세와 지방세에서 이제 가산세와 가산금에 대한 내용인데요. 옳은 겁니다. 맞는 겁니다. 일 번. 자, 가산금이라는 것은 지방세 기본법 혹은 지방세 관계법에서 규정하는 의무에 성실한 이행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 의무를 이행하지 아니할 경우 지방세 기본법에는 지방세 관계법에 따라서 산출된 세액에 가산해서 징수하는 금액을 말한다라고 되는데, 언뜻 보면 그럴싸한데 얘는 가산금 얘기 아니고 가산세 얘기죠. 제가 의무불이행은 항상 가산세예요. 가산금은 고지서 받아서 안 냈을 때 가산금이지. 그래서 얘는 가산세 얘기입니다. 틀렸고. 이 번 국세가산세는요, 의무, 해당 의무가 규정된 해당 국세 세목으로 한다. 이게 지방세 가산세는 지방세 세목으로 해요. 다만 그 세금이 감면되면 감면 대상은 포함되지 않는데요. 이게 뭐냐면 이거예요. 예를 들면 어떤 갑씨가 양도세를 낼 게 천만 원인데 이 천만 원이 납부 안 돼서 요번에 가산세가 붙었대. 가산세가 뭐 이백이 붙었다. 하면 결국 양도세는 얼마? 천이백이, 천이백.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항상 가산세가 붙는다고 하는 것은 무조건 해당 조세의 증가를 가져옵니다. 자, 이 번 답이고, 세 번째, 국세를 납부고지서상 납부기한까지 완납하지 않으면 그 체납된 국세 백분의 삼에 상당하는 가산세를 징수한다가 아니고 가산금을 징수하죠. 가산금. 사 번, 체납된 고지서별 세액이 지방세가 삼십만 원 이하일 때는요, 중가산금을 징수하지 않는다. 이때 같은 고지서에 둘 이상 세목이 있으면요, 자, 세목별로 판단한다. 근데 문제는 삼십만 원부터 중가산금이 붙어요. 그래서 삼십만 원 미만일 때가 중가산금을 징수하지 않지 삼십만 원부터는 붙어요. 틀렸고. 오 번, 체납된 지방세 중가산금을 더해서 가산기간은 최고 칠십이 개월 초과 못한다가 아니고 육십 개월이에요. 최고 육십 개월 초과 못하고요. 다만 중가산금의 합계가 칠십이 퍼센트까지죠. 최고 칠십이 퍼센트까지만 붙게 됩니다. 맞는 거니까 정답은 이 번이겠죠. 자, 이십육 번 갑니다. 다음 납세의무의 성립과 확정시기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겁니다. 첫째, 소득세는 소득이 발생할 때 납세의무가 성립이 되고 납세의무자가 과세표준세액을 신고할 때 확정됩니다. 뒤는 많은데 성립은 과세기간이 끝날 때 성립합니다. 두 번째, 취득세는 과세물건 취득할 때 납세의무가 성립이 돼요. 여기 맞죠? 근데 지방자치단체가 과세표준세액을 결정할 때 확정돼요. 아니, 신고할 때 확정됩니다. 신고할 때 확정이 돼요.
세 번째, 종합부동산세는 매년 십이월 일일에 납세의무가 성립한다. 아니에요. 매년 유월 일일에 성립해요. 하고 납세의무자가 과세표준세액을 신고할 때 확정돼요. 그 뒤는 맞네요. 답 사 번이요. 자, 등록에 대한 등기명세는 언제? 등기 등록할 때 납세의무가 성립해요. 그 다음에 신고할 때 확정됩니다. 정답 사 번. 오 번. 재산세는요, 과세기준일에 납세의무가 성립이 돼요. 여기 맞는데 뒤에 납세의무자가 신고할 때 확정된다가 아니고 정부가 결정할 때, 정부가 결정했을 때 그 세액이 확정되게 되죠. 잘못된 건 사 번. 자, 이십칠 번도 가죠. 지방세법상 취득세가 과세될 수 있는 거 아닌 거. 첫째, 법인이 현물 출자 받았다 했을 때 이때 출자자는 양도가 되지만 그 출자받은 법인은 취득이 돼요. 두 번째, 상속에 의해서 임야 취득했다. 자, 유상, 무상 관계없죠. 일체 모든 취득이니까. 세 번째, 국가 또 지방자치단체로부터 어, 귀속되거나 기부채납 조건으로 취득했다. 이건 비과세죠. 그래서 국가에 귀속되거나 기부채납 조건은 비과세예요. 네 번째, 보유 토지의 지목이 대에서 정원으로 변경돼서 가액이 증가되었다. 이게 변, 지목 변경이죠. 과세하죠. 네 번째, 건축물 개수예요. 근데 면적 증가가 있으면 이 점 팔 퍼센트고 면적 증가가 없으면 이 퍼센트예요. 그래서 오 번은 그냥 이 퍼센트 과세 대상에 속하게 됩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죠. 자, 이십팔 번 갑니다. 취득세, 납세의무의 성립시기가 되는 부동산 취득 시기에 관련된 설명이다. 가장 옳은 겁니다. 일 번. 자, 건축물을 건축해서 취득하면요, 사용 승인서 내준 날과 임시 사용 승인일 중 빠른 날이다. 그럴싸하죠, 그죠? 이 번. 연보 취득의 경우 부동산 취득 시기는 사실상 연보금 지급일과 등기일 중 빠른 날이다. 얘도 맞네요. 삼 번. 토지의 지목 변경은 사실상 변경된 날과 사실상 사용일 중 빠른 날이다. 아니에요. 이 지목 변경은 원칙이 사실상 변경된 날과 공부상 변경된 날 중 둘 중에 빠른 날이어야 돼요. 다만 그 전에 사용하면 사실상 사용일로 하겠죠. 그럼 결국은 지목 변경은 셋 중에 빠른 거예요. 사실상 변경, 공부상 변경, 사실상 사용, 요 중에서 가장 빨라야 됩니다. 네 번째, 자, 증여로 인한 취득의 경우는 소유권 이전 등기 접수일다가 아니고 취득세가 계약일로예요. 계약일로.
계약일로. 자, 오 번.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검증된 취득은요, 사실상 잔금 지급일로 한다가 아니고 계약상 잔금일로 해요. 이게 검증된 취득은요, 취득가액이 사실상 취득가액이에요. 그래서 계약상 잔금 지급일과 등기일 중 빠른 날로 해야죠. 그, 자, 그럼 일 번 다시 갑니다. 일 번. 건물 건축했대요. 그럼 얘는 원칙이 사용승인서 내준 날과 임시사용승인일이 아니고 사실상 사용일 중 빠른 겁니다. 사용승인서 내준 날과 사실상 사용일 중 둘 중에 빠른 날로 해야 돼요. 둘 중에 빠른 날로 해야 됩니다. 정답이 이 번이 되겠죠. 이 번. <clears throat> 자, 이십구 번 갑니다. 다음은 취득세 세율에 관련된 설명 틀린 거 일 번. 별장을 취득할 경우 별장은 사치성 재산이에요. 고로 표준세율과 중과기준세율, 즉 이 퍼센트에 백분의 사백을 합친대요. 합이 얼마? 합이 팔 퍼센트겠죠. 그럼 결국 뭐 더하기 뭡니까? 표준세율 더하기 팔 퍼센트예요. 두 번째, 개수로 인한 취득이에요. 괄호고 면적이 증가하여 원시 취득된 경우 제외하면 돼요. 그럼 증가되는 거 빼고요. 얘는 뭐만 써요? 그냥 이 퍼센트 중과 기준세율만 써요. 다만 얘가 면적이 증가되면 이 점 팔 퍼센트가 됩니다. 세 번째, 삼 번은 모든 조세가 다 똑같아요. 항상, 항상 선택 가능한 게 둘 이상에다가 어떤 거 둘 중에 높은 세를 써요. 둘 중에 항상 어떤 거 둘 중에 높은 것을 사용하게 됩니다. 사 번, 토지나 건축물을 취득한 후 오 년 내에 해당 토지나 건축물이 중과세 대상이 되면 해당 중과세율을 적용해서 세금 추징해요. 그래서 오 년 내에 어, 일반과세 대상이 중과가 되면 토지 건물 모두 다 중과합니다. 그 오 번 답인가 봐요. 과밀억제권역 안에서 본점이나 주사무소의 사업용 부동산, 괄호 본점이나 주사무소용 건축물을 신축하거나 증축한 경우와 그 부속 토지만 해당돼요. 을 취득할 경우는 표준세율의 중과세율의 백분의 사백이 아니죠. 과밀억제권역은 항상 문제에서 이 과밀억제권역자가 나오면 표준세율 더하기 사 퍼센트예요. 고로 이 퍼센트에 백분의 이백을 합친다고 돼요. 이 퍼센트에 백분의 이백을 합친다. 이렇게 나와야지 백분의 사백이 아니에요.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되겠죠. 오 번. 자, 이제 문제 삼십 번으로 갈게요. 다음은 취득세 납부 절차입니다. 틀린 거 일 번. 자, 취득세 과세물건을 취득한 자는 그날로부터 육십 일 내, 상속은 상속 개시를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실종은 실종 선고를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각각 육 개월, 납세자가 외국에서 구 개월 내에 신고하고 납부합니다.
두 번째, 취득세 납세의무자가 신고나 납부의무를 다하지 않으면, 아니하면 산출세액이나 부족세액에 가산세 합치죠. 어떻게? 보통 징수합니다. 세 번째, 취득세 법정 신고기한까지 과세표준 신고서를 제출하지 아니한 자는 법정 신고기한 지난 후 일 개월 내에만 신고할 수 있다. 아니에요. 이게 이제 기한 후 신고인데, 기한 후 신고는 원래 이제 고지서 받기 전까지, 고지 전까지예요. 고지 전까지 하는 게 원칙이에요. 하지만 고지 전까지 하면서 기간이 있어. 일 개월 내, 고지 전 일 개월 이내면 이때는 오십 퍼센트 감면, 일 개월 경과 육 개월 내입니다. 육 개월 이내에 하면 얼마? 이십 퍼센트가 각각 감면돼요. 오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각각 감면되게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답 삼 번이요. 사 번. 취득세 납세의무자가 법정 신고기한까지 산출된 세액을 신고하지 않으면 일반부 신고니까 백분의 이십이 붙죠. 오 번. 취득세는 표준세를 이 퍼센트로 해서 산출된 금액의 백분의 십, 즉 십 퍼센트의 농어촌 특별세가 붙어요. 다만 얘가 국민주택 규모, 어, 이하면 붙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택이, 주택은 반드시 국민주택 규모가 초과가 돼야지 국민주택 규모 이하가 되면, 어, 농특세는 부과가 되지 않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정답이 몇 번인가요? 삼 번이 되겠네요. 삼 번. 자, 삼십일 번 갑니다. 다음은 등록에 대한 등면허세입니다. 틀린 것 일 번. 자, 등면허세는요, 수수료적 성격이 있고요. 정률세와 정액세로 되어 있죠. 이때 정액은 건당 육천 원씩 부과합니다. 두 번째, 갑이 은행에서 일억 원을 융자받기 위해서 을소유 부동산을 담보로 저당권 설정 등기한 후 채무를 변제하여 저당권 말소 등기한대요. 그럼 누가 내요? 부동산 소유자 을이 납세 의무자가 되겠죠. 세 번째, 대도시에서 법인 설립합니다. 그럼 세 배 준 거예요. 그죠? 아, 세 배. 네 번째, 등면허세는 등록을 하기 전까지 당해세액을 신고하고 납부해야 하나 신고를 하지 아니한 경우에도 등면허세 산출세액을 등록하기 전까지 납부하면 신고불성실 가산세를 오십 퍼센트 경감한다가 아니고 신고는 하지 않고 납부만 하면 신고 납부된 걸로 보죠. 보기 때문에 별도의 가산세가 없죠. 없죠. 없어요. 사 번 답. 오 번. 자, 등면세 산출세액이 얼마예요 이게? 백만 원인데 오십 퍼센트가 감면돼요. 자, 그러면 계산된 게 백만 원인데 오십 퍼센트 감면이면 납부 금액이 얼마? 오십만 원. 감면 금액도 얼마? 얘도 오십만 원.
그럼 얘만 내면 돼요. 낼 필요 없어요. 대신 부가세는 이 금액에 대해서는 이십 퍼센트의 지방교육세. 그럼 이, 오, 십이니까 십만 원이에요. 십만 원. 또 감면받으면 이 금액이 이십 퍼센트 뭐가 붙어요? 농어촌 특별세가 붙죠? 이, 오, 십, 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요. 정답은 그래서 사 번이 되겠죠. 사 번. <clears throat> 자, 삼십이 번 갑니다. 지방세법상 재산세의 과세표준과 세율에 관련된 설명 옳지 않은 겁니다. 일 번. 과세기준을 현재 특별시 지역의 도시지역 안에 녹지지역에서 실제 영농에 사용되고 있는 개인 소유 농지는 영 점 영칠 퍼센트입니다. 그렇습니다. 두 번째, 건축법 등 관계법령 규정에 따라서 허가를 받아야 할 건축물로서 허가를 받지 아니한 건축물의 부속 토지는, 어, 과세표준이 증감에 따라서 세부담이 증가한다. 이게 뭔데요? 별도 합산 대상이거나 혹은 지금 허가받지 않았죠? 종합합산 대상 토지예요. 그럼 종합합산과 별도 합산은 어차피 초과 누진세예요. 점점 점점 증가되겠죠. 세 번째, 군지역에 소재한 공장용 토지는, 아, 공장 건물이네요. 영 점 이오 퍼센트이다. 이게 대신 시지역에 있으면 영 점 이의 두 배인 영 점 오 퍼센트가 돼요. 네 번째, 지방자치단체의 장은 세율 조정이 불가피하다고 인정되면 백분의 오십 범위 내에서 가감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 맞는데 단 가감된 걸 오 년간 적용한다가 아니에요. 당해 연도, 그해 연도만 적용합니다. 그해 연도만. 틀렸어요. 오 번. 자, 주택은 상시 주거용, 주거용으로 사용되는 건물로서 주택 가액에 따라서 초과 누진세율을 적용하죠. 그 정답은 사 번이에요. 자, 삼십삼 번 갑니다. 자, 갑이 소유한, 어, 상가 중 토지를 제외한 상가 건축물 부분만을 아래와 같이 을에게 양도했다. 이때 재산세 납세 의무자와 납기로 옳은 건데 보니까 계약한 날짜가 삼월 이십사일, 잔금 준 날짜가 오월 이십사일. 그럼 유월 일일 전에 소유권 변동 생겼잖아요. 그죠? 근데 문제는 지금 상가 중 토지를 제외한 상가 건물만 매매했어요. 언제? 유월 일일 전에. 그러면 결국은 상가 건물은 누가 냅니까? 을이 내면 되고 땅은 누가 내면 돼요? 갑이 내면 돼요. 그거 찾으면 돼요. 삼 번 답. 그죠? 자, 그래서 건물은 을이 내고 땅은 갑이 냅니다. 왜? 매매된 게 언제니까 유월 일일 전이니까. 그래서 답 삼 번. 이런 것도 너무 쉽죠. 자, 삼십사 번도 갈게요. 다음 자료는 종합부동산세 특징이다. 옳은 걸 찾아봐라. 일단 기역번 보유세 맞아요. 니은번 시군세는 아니고요. 디귿번 정부부가세 맞아요. 니을번 가산금도 맞아요. 근데 미음번 소액징수면제 아닙니다.
비읍번 면세점도 아니죠. 시옷번 세부담 상한선이 있어요. 백 번에 백오십. 이응번 물납 안 됩니다. 지읒번 분납돼요. 치읒번 차등비례세를 안 씁니다. 기역번 초과 누진세를 써요. 그럼 맞는 게 기역, 디귿, 리을, 시옷, 지읒, 기역이에요. 기역, 디귿, 리을, 시옷, 지읒, 기역. 여섯 개네요. 이 번. 자, 뭐 이제 삼십오 번 가볼게요. <clears throat> 거주자갑이 이천십일 년도 중 아래의 국내 소재 상업용 건물을 특수관계인이 아닌 을에게 부담부 증여했대요. 양도차익 얼마냐죠. 그 일단 보면 취득할 당시 금액이 일억이고요. 기준시간 필요 없고 증여 당시의 재산가치는 오억이에요. 그 다음에 리을번에 차입금 인수액 일억이고 채권 최고액이 일억 이천인데 어차피 갚을 금액은 일억이니까 저 차입금 또 아는 건 일억이에요. 부담부가 된 금액은. 자, 그럼 얘도 몇 번 얘기했었지만 이런 경우는 일단 전체적인 양도차익을 먼저 구하는 거예요. 어떻게? 일단 증여한 날 현재 금액이 오억이야. 그럼 얘를 양도 가격으로 보면 돼요. 얼마인데요? 오억. 양도 금액을 오억으로 하면 돼요. 빼기. 자, 취득 금액도 있죠? 그게 첫째 있어요. 얼마 있습니까? 일억, 일억. 그럼 양도 차익은 어쨌든 사억이에요. 사억인데, 자, 이제 여기서 오억 중에서 또 아는 양도 금액이 또 아는 게 얼마입니까? 또 아는 금액이 보니까 일억이에요. 일억, 일억, 일억. 그러면 오억 중에서 양도된 게 일억, 일억, 일억. 나머지는 증여예요, 증여. 증여가 사억. 그럼 오억에 대한 양도 차익이 사억이니까 우리는 또 아는 금액에 대한 양도 차익을 구하는 거죠. 그거 어떻게 하냐? 전체가 사억이에요. 사억. 얘는 전체 금액이니까 요거를 전체분의 요번에 또 하는 금액 일억. 이러면 돼요. 그럼 팔천이네. 팔천. 그럼 고로 팔천만 원이 정답이 돼. 팔천만 원이. 그래서 팔천만 원이 되겠죠. 답 사 번. 자, 삼십육 번 갑니다. 다음은 양도소득세의 과세 대상은 모두 몇 개냐? 골라보죠. 기역번. 자, 특수관계인 간의 부담부증여했대요. 이거 과세 대상 맞아요. 배우자와 직계존비속이면 안 되겠지만 특수관계인 됩니다. 두 번째, 토지의 양도담보 가능하지 않죠. 해당 없고. 세 번째, 법인의 현물 출자했대. 양도 맞아요. 네 번째, 이혼 위자료 양도 맞아요.
미음번, 지적경계선 변경에 의한 교환, 이거 양도 아니에요. 일반적인 토지 교환은 양도인데 이렇게 지적경계선 변경은 양도로 보지 않습니다. 비번, 환지처분으로 지목이나 지번이 바뀌어도 양도 아니에요. 시옷 번, 특수관계인에게 등기 등록을 요건으로 하는 부동산 교환 양도 맞죠? 그럼 결국 양도인 게 기역, 디귿, 리을, 시옷 네 개, 그죠? 삼 번이고요. <clears throat> 자, 삼십칠 번 갑니다. 다음 중 양도차익 계산에 있어서 그 자산의 양도와 취득시기입니다. 가장 옳지 않은 겁니다. 일 번. 자, 토지와 건물의 양도와 취득시는 원칙은 이제 대금 청산일로 하죠. 항상 매매 대금은 원칙의 대금 청산일. 이 번. 도시개발법 또는 그 밖의 법률이나 따른 환지처분으로 인해서 취득한 토지의 취득과 양도 시기는 언제? 환지처분 받은 날 아니에요. 환지 전 취득일로 하죠. 언제요? 환지 전 취득일로 해요. 환지 전 취득일로 합니다. 틀렸죠? 세 번째, 대금 청산하기 전에 소유권 이전 등기를 했다. 그럼 언제? 등기부, 등록부에 이전된 등기 등록 접수일로 합니다. 네 번째, 경매받았어요. 언제? 경매대금 완납일로 하죠. 그죠? 오 번, 좀 긴데요. 자기가 건설한 건축물 사용승인서 교부일로 하죠. 다만 사용승인서 교부일 전에 사실상 사용하거나 혹은 임시사용승인 받으면요, 사실상의 사용일 또는 임시사용승인일, 그 중에서 이제 가장 빠른 날로 하게 됩니다. 그렇죠? 정답은 어, 이 번이 되겠죠. 이 번. 자, 그 다음에 삼십팔 번 갑니다. 자, 다음 중 양도차익 계산 시 필요경비에 해당하지 않는 거. 너무 쉽죠. 첫째, 감가상각비입니다. 둘째, 개발부담금이에요. 셋째, 재산세 안 돼요. 이 재산세나 종합부동산세는 필요경비로 볼 수 없어요. 저는 취득세나 뭐 등록면허세 같은 건 가능한데 재산세, 뭐 종합부동산세, 상속세, 증여세는 절대 필요경비에 해당하지 않죠. 네 번째, 냉난방장치 설치 비용. 다섯 번째, 재건축 초과이익 부담. 다 돼요. 삼 번에 재산세, 이건 전혀 해당 사항이 없게 되겠죠. 정답이 삼 번이 됩니다. 자, 삼십구 번으로 갑니다. 자, 이천십칠 년 유월에 양도한 거주자의 국내 소재 등기된 토지 보유기간 일 년 육 개월 됐대요. 이 년 미만입니다. 자, 산출세가 얼마냐? 단 이천십칠 년이에요. 지금 다른 거래는 없대요. 해봅시다. 이거 좀 긴데요. 일단 양도가격부터 가요. 자, 양도가격이 얼마입니까? 양도가격이 일억 이천오백? 네.
빼기 취득가액이 있죠. 취득가액이 구천, 구천. 빼기 자본적 지출 비용 있어요. 얼마입니까? 삼천이백, 이백. 돈 삼천삼백, 양도차익이 삼천삼백이에요. 자, 빼기 장기보유 특별공제 이게 안 돼. 왜 안 돼요? 보유기간이 삼 년이 안 되기 때문에 장기보유공제 안 됩니다. 그럼 는 양도 소득금액 금액이 삼천삼백. 자, 빼기 기본공제 해야죠. 기본공제 얼마? 이백오십 빼면 돼요. 이백오십. 그러면 양 과세 표준이 삼천오십만 원. 과세 표준이 삼천오십만 원. 이제 곱하기 뭐예요? 곱하기 세율 해야죠. 세율 해야 됩니다. 몇 프로냐? 지금 보유기간이 일 년 육 개월, 이 년 미만이니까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그럼 천이백이십인가요? 네. 그래서 정답은 천이백이십만 원, 삼 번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형태 문제도 가끔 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사십 번 가죠. 다음은 양도소득세 과세표준 예정신고와 확정신고에 대한 설명입니다. 내용 중 옳지 않은 건데 일 번 건물을 양도한 경우는 양도일 속한 달의 말부터 이 개월 내에 신고하면 돼요. 그죠? 이 번 양도했는데 양도 차익이 없으면 신고할 필요가 없다. 그건 아니지. 세금 낼 것이 있든 없든 반드시 뭡니까? 신고는 해야 돼요. 해야 됩니다. 정답 이 번. 삼 번 부담부 증에 따라서 예정신고할 경우 양도일이 속하는, 예, 속하는 달의 말일로부터입니다. 죄송합니다. 오타나네요. 그래서 양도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로부터 삼 개월 내죠. 그래서 이건 우리 시험 날 겁니다. 네 번째, 납세자나 세무서장은 양도소득이 있는 국내 거주자가 조세를 포탈할 우려가 있다고 인정되면 수시로 부과할 수 있고요. 오 번 토지거래 계약에 관한 허가구역에 있는 토지를 양도하면 언제? 허가 일 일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이 개월 내에 신고하면 돼요. 그래서 정답은 이 번. 세금 낼 게 있건 없건 반드시 신고는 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이번 모의고사 해설을 다 했는데요. 자, 어쨌든 이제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이제 시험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얼마 남지 않았고, 어, 상당히 요즘에 심적 부담도 크고, 그죠? 또 날씨도 뭐 우왕좌왕 춥다가 더웠다 비만 계속 오는데, 그래도 마음은 따뜻해야 돼요. 어, 그 다음에 항상 기분 좋은 마음을 갖고 계시면 좋은 결과가 따라옵니다. 자, 고생하셨고요. 그럼 다음 주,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